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의 비결을 배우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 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버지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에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울은 다양한 상황을 겪으며 무엇을 배웠다고 말합니까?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합니다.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어느 것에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밝힙니까? 바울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자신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왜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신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궁핍과 풍부를 초월해 자족하는 신앙을 갖게 된다는 말씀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계속적으로 자족적인 삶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바울이 자족함을 배웠는데 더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 안에서 풍부와 궁핍, 배부름과 배고픔 등을 겪으면서 배웁니다. 세상적인 비움이나 자족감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의 자족함을 배우길 원합니다.
물질적 어려움 앞에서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좌절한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일 년 가까이 물질적 어려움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짧지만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돈이 없다는 게 참 무섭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람이 한없이 작아질 수도 있고 한없이 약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생계의 어려움이 있을 때 내 본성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거두시고 입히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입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든지 그리스도와 연합해 자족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돈이 없음을 감사합니다. 돈이 들어오지 않음에 감사합니다. 일이 풀리지 않음에 감사합니다. 주신 것에도 당연히 감사하지만 주시지 않는 것에 감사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알맞게 내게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비천하든 풍부하든 자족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성의 고등교육이 금지된 이 나라에 온라인으로 학습하는 여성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여성의 교육 권리가 확보되고 사회 참여가 허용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